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재연입니다. 어, 링크제니시스가 어, 시간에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오십삼만 주가량, 예, 매수 잔량이 쌓이면서 상한가에 들어갔는데요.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상한가 들어간 이유는 하나의 공시가 나왔기 때문이죠. 어, 링크제니시스에 나온 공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이라고 되어 있고요. 클릭해서 보시게 되면 아이디스 파워텔, 네, 파워텔이 어, 현재 인수를 하기로 했다라는 내용이고요. 음, 일단 볼게요. 뭐 이제 그 경영권 프리미엄을 보통 일반적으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쳐주거든요. 현재 시세 대비. 네, 현재 주가가 칠천오백구십 원이기 때문에 경영권 프리미엄을 포함해 갖고 구천구백육십 원에 인수를 하기로 했나 봅니다. 한 주당. 그래서, 어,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는 뭐야? 예, 큰 손이 구천구백육십 원에 사가네? 현재 주가 칠천오백 원인데 지금 가격이라도 사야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일단 이런 공시가 나왔을 때 이 인수 가격을 보고 주가가 급등하기도 합니다만 현재로서는 그런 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구천구백육십 원, 거의 돈 만 원에, 예, 인수를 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런 내용을 현재 가지고 있고, 이 아이디스 파워텔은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코스피 코스닥 상장사가 아니고요. 장외 주식입니다. 근데 이제 케이오티씨라 그래갖고 검색은 돼요. 예, 그, 그 장외 주식들 중에서도 조금 이제 안정적이거나, 예, 좀 투자자들한테 알려서 좋은 기업들은 케이오티씨에 따로 이렇게, 예, 시세가 확인이 되는 그런 기업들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아이디스 파워텔이고, 근데 이 아이디스 파워텔은, 어, 아이디스의 자회사입니다. 근데 아이디스는 또 상장사예요. 그래서, 어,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이디스, 아이디스 홀딩스 이 둘은 일단은 상장사고요. 오늘 아이디스 파워텔을 그 통해서 이 링크제니시스를 인수하기로 했는데, 아, 그 이제 모회사격인 아이디스 홀딩스를 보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작은 회사는 아닙니다. 네, 작은 회사 절대 아닙니다. 어, 뭐 아이디스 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 계셔갖고 작은 회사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 계신데 작은 회사가 아닙니다. 네, 이런저런 사업들을 영위하고 있고요. 참고로 아이디스 하면은 주식시장에서는 이제 그 씨씨티비 관련주들, 특히 이제 과거에는, 요즘엔 또 그러진 않습니다만, 과거에는 이제 강력범죄들이 발생을 했을 때, 예, 내지는 여기 신도시에다가 씨씨티비나 이런 것들 좀 늘리기로 하는 그런 정책들이 나왔을 때 급등하기도 했었던, 예, 그런 기업이기도 하고요. 어, 뭐 계열사들을 좀 여러 가지 보유하고 있는데, 뭐 빅솔론이나 뭐 코텍 이런 회사들은 저희한테도 좀, 예, 친숙한, 네, 그런 회사이죠. 자, 일단은, 어, 링크제니시스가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주로 움직임이 있었는데, 오늘은 이런 식으로, 예, 아이디스에 피인수를 당하면서 급등을 한, 네, 상황이고요.
어, 이 링크제니시스의 내일이 어떤 시세 관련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제가 늘 시간의 시장에서 특이한 종목들이 발견이 되면 말씀드리는 게 잔량을 봐야 된다고 말씀드리죠. 예, 사람들이 상한가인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살려고 하는지 체크해야죠. 그래야 내일 시가를 예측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장중이 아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시간, 시세를 체크할 수 있는, 실시간으로 이 주식에 몰리고 있는 매수세를 체크할 수 있는 유일한 분석 도구는 잔량입니다. 근데 잔량을 보게 되면 오십삼만 주가량 쌓여있죠. 팔천 원에. 적은 수죠. 네, 적은 수이기 때문에 내일 엄청난 상승 출발이 예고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그리고 어, 현재 이제 어쨌든 저쨌든 간에 출, 상승 출발을 때리게 된다면 내일 갭상승 출발하게 됐을 때, 예, 보니까 요 정도 가격, 앞고점이죠. 요 정도 가격은 어렵지 않게 돌파 출발할 거 아닙니까? 오늘 시간의 종가가 팔천삼백 원대니까 여기 끼케야 팔천 원이잖아요. 그, 그러면 일단 시작하자마자 돌파해요. 앞고점에 대해서 바로 이천이십삼 년에 있었던 고점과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에 있었던 고점에 대해서 기술적인 완전한 돌파를 이뤄내기 때문에 차트는 위로 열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출발이 좋아요. 네, 좋고, 어, 아다리가 잘 맞으면은 이제 시가 형성 이후에 조금의 공방전 펼치다가 추가적인 급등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뭐 아까 보셨다시피 거의 돈 만 원에 인수를 해버렸기 때문에 단순 계산해도 일단은, 어, 만 원까지는, 어, 충분히 시-, 투자자들이, 예, 기대감을 가질 만도 하죠. 그렇게 일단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만 이 링크제니시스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기업이 기업을 인수를 하게 된다면 보통은 이 인수하는 기업이 뭐 좀 큰 손이면은 기대를 많이 가집니다. 예를 들어서 링크제니시스를 삼성전자가 인수하기로 했다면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게 되겠죠. 링크제네시스를 이재용이 개인적으로 인수하기로 했다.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겠죠. 워렌 버핏이 인수한다. 엄청난 기대감이 생기겠죠. 그럼 미친 듯이 급등합니다. 하지만 어, 현재 이 링크제니시스 같은 경우는 어, 아이디스 그룹에서 이제 인수를 하기로 발표를 했단 말이죠. 근데 이 아이디스 그룹 하면은 사실 개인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기대감이 생길진 약간 물음표예요. 네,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폭발적 기대감이 생길지 물음표입니다. 그럼 현재 제가 볼 때는 높은 인수단가, 즉 일만 원에 육박하는 높은 인수단가로 급등을 해야 되는데, 예, 그 아이디스에서 뭐 립서비스 해주면 좋겠는데 그 해줄진 모르겠습니다. 아이디스를 통해서 나는 뭐 에이아이 사업을 선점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예, 해주면 좋겠는데 그럴진 모르겠고, 일단은, 어, 일만 원이나 가격 보고 이제 내달려야 되니까 현재 봤을 때는 그냥 무난하게, 예, 구천 원 전후까지의 어떤 상승은 무난하게 가능해 보이고요. 예, 오늘 팔천삼백 원, 팔, 표시해볼게요. 한 팔천삼백 원쯤 되잖아요. 요 팔천삼백 원에서도 오십삼만 주 정도 쌓여 있으니까 뭐 못해도 팔천오백에서 팔천, 구천 원 사이까지 이제 열어놓은 거잖아요.
요 정도 상승은 거의 오늘 시간의 시장에서 확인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일만 원 정도가 인수단가니까 사람들의 시-, 기대감은 요 사이에서는 발동하겠죠. 그래서 요 사이 어느 정도 가격, 뭐 구천오백 원, 뭐 구천사백 요 정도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보유하신 분들은 그에 맞춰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굳이 공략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내일 시가부터 상당히 뜰 거기 때문에. 네, 요렇게 일단 참고해 주시고요. 요렇게 뭐 대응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거나 또 요런 게 왔을, 나왔을 때, 에, 공부도 좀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요. 링크 클릭해서 놀러와 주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허재현이었습니다.